어? 오! 맞네, 되네.
오! 지선이 침대인데 과자, 과자 먹어도 돼요?
아, 맞아. 나 되게 느낌 있게 할 수 있는데, 우리 방. 아, 흘리지만 마요.
네. 자, 여러분.
나 이거 있다고요.
음.
음.
어!
두둥.
귤이잖아?
안녕하세요.
얼굴을 보여줄 생각 없나요?
여기 얼굴.
아, 여기 있네.
자, 말해봐요, 언니.
규리 여기 있잖아.
안녕하세요. 프로미스나인의 해피바이러스.
한 입에 먹게 할래? 내가 먼저 보여줄게.
안 돼.
응, 샤니다.
샤니도 있어요.
애들이 몰려오고 있어요, 역시.
발, 발 닦았지?
뭔 일이야, 뭔 일이야.
아, 잠깐만. 안 들어갈 것 같은데.
야, 나 지금 완전 쌩얼인데?
데톨 한번 뿌려야지.
입술, 입술 괜찮아요, 저?
저희 연습.
언니들이 귤 까고 있을 시간에 저 연습하러 왔어요.
야!
거짓말 치지 마!
거짓말쟁이야, 진짜!
거짓말 치지 마, 너!
거짓말쟁이야!
You're liar.
너 뭐 먹고 왔지? 거짓말 치지 마!
아니에요! 절대 아니야!
뭐야? 하고 있었잖아.
잠깐만. 잠깐만! 얘들아, 잠깐만. 침대 무너질 것 같아.
제 침대, 제 침대 싱글인데.
나 내려갈래. 괜찮아, 괜찮아. 살 빼고 있으니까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있어요.
이거, 이거, 이거 뭐야, 이거. 이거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.
예, 여러분,
샤니.
안 나와요, 언니.
지금 다들 정신 없으시죠?
원래 저희 숙소 이렇게 시끄럽습니다, 엄마.
맞아요.
근데
귤, 규리도 나와달라고?
전이 이리 와요.
안녕! 나는 규리야!
잠깐만, 난 내려가야겠어. 안 되겠어.
아무데도 못 가.
아무래도 못 간다고 하면서 날 밀어내는 서연이.
찬이! 이리 와요, 찬이. 찬이가 오고 있어요. 찬이가 오고 있어요. 누구세요? 죄송합니다.
누구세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
저희는 프로미스나인 지선, 서연.
아니, 나 서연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누구게요?
어, 누가 봐도 찬이! <laughs>
아,
와, 서연아, 너 진짜 쌩얼이구나.
저 완전 언니도 민낯이잖아요.
응.
그래, 여기 안정지가 있네요.
<laughs>
늦게 자면 키 안 큰데요, 여러분.
아이, 정말.
유리구두 듣고 있어요.
나만의 소중한 마음을 모두 모두 모았어.
왜?
너에게 용기로 모든 걸 보여주고 싶지만 시계바늘이 열두 시.
나 지금 우리 팬분들이랑 재밌게 소통하고 있단 말이야. <laughs>
아유, 그만해야겠다. 어.
아, 와, 우리 둘만 있어요.
아싸, 우리 둘밖에 없다. 포뇨 닮았대요, 지선양.
아!
어, 지금 뭐? <laughs>
강렬한 사운드로 등장.
Happy birthday.
군대, 군대 수료했는데 이별 통보. 아, 죄송해요.
Oh my gosh.
잘못 읽은 것 같아요.
언니 그런 거 아니야.
안 돼, 안 돼.
No.
지선이 안경 낀 모습 보고 싶다네요.
No thanks, no thanks. No thanks.
빨리 숨겨, 숨겨, 숨겨,
빨리,
Oh my god,
숨겨.
빨리, 빨리.
oh my god, no thanks.
나도 안경 끼면 눈 작아지는 사람으로서 지켜주겠어.
아쉽다. 어, 그럼 저 지선이 안경 제가 한번 써봐도 돼요?
자, 이쁘다, 이쁘다.
보여? 나?
<laughs> 귀여운데?
나는 안 보여.
귀엽다.
나 저 시력이 좋거든요.
귀엽다.
진짜 예쁜데.
저 안경 쓰니까 너무 지적이라고요? 감사합니다.
저 이거 두 시간 걸려서 고른 안경인데 도수 넣으니까 무용지물이 됐어요.
나 진짜 초딩처럼 생겼잖아?
귀여워.
우리 하영 언니 몇 달?
<laughs> 귤,
줄, 줄,
어머, 필터가 하나도 없네?
귤,
응.
줄, 줄,
귤, 귤,
근데 너무 너에 비해 나 조명 하나도 못
줄.
귤.
받는 거야.
미안해. 그 혹시 배고픈 사람? 어, 너무 좀 그렇다.
나 이거 이거 돌돌이 좀.
피곤해 보인다고. 안 피곤해요. <laughs>
제발 어. 흘리지 말래요.
괜찮아, 나에겐 돌돌이가 있어.
졸린데 재밌어. <laughs>
자, 서연이 간지럽혀 볼게요.
진짜 간지럽히기. <laughs> Oh my god. Gorgeous. 귤련이 약간 아이 난청이네.
몇 분이란 거예요? 사천칠십일?
이게 지, 지금 보고 계신 숫자야?
그런 거예요?
숫자에
헉, 대박!
아, 잠깐만, 나 지금 말투 왜 이래?
말투 왜 이래?
사천 분 넘게 보고 계시나 봐요.
어.
서연이에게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.
<laughs>
다 지나가니까
다들 안 졸려요?
예전처럼 잠도 잘 자게 될 거야.
내일.
<coughs> 죄송해요.
진심으로 빌게 너는 다 행복한.
나도 부르고 싶은데 목이 나간 것 같아서.
혹시 기타 가져도 돼?
가져올게. 날로.
지선 언니 스킨십 약간 막 어, 내가 만지면 으 이러는 거 사라졌냐고 물어보시는데 제가 만지고 막 스킨십하고 그래도 이제 아무렇지 않아 해요. 왜 자꾸 얼굴이 사라지지?
서연이가 이제 재미없다요.
여러분, 제가 이런 엔딩을 불러드릴게요. 제대로 잘 먹어 다 지나가니까 예전처럼 잠도 잘 자게 될 거야. 진심으로 빌게 나는 다
걸 찾아.
그런 말은 하지마 제발. 그 말이 더 아픈 거 알잖아. 사랑해줄 사랑해줄 거라면 다 몰라.
<laughs> 난리 났어.
어떤 맘을 준 건지 너는 모를 거야. 여러분,
라디오 같죠?
라디오.
빨리 마무리해줘.
저희 오늘 깜짝 서프라이즈 브이라이브에 들어와서 많이 시청해주시고 하트 많이 눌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
사랑해. 좋은 꿈 꾸세요.
사랑해요.
프로미스나인 꿈 꿔요.
따다단딴딴.
잘 자요.
안녕.
아잉, 아쉬워.